안녕! 안녕하세요. 요가보고린아보고 요가 강사 이리나입니다. 자, 저는 원래 잠드는 시간이 조금 늦어요. 보통 평균적으로 새벽 3시쯤에 잠이 들거든요. 그래서 보통 아침 수업 때는 거의 정신없이 바로 출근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에는 조금 일찍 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잠이 일찍 드니까 또 눈도 일찍 떠져요. 보통 요즘에 기상 시간이 아침 8시? 직장인 분들한테는 뭐야, 우리 출근 시간인데 이럴 수도 있겠죠. 저한테 이리나한테는 8시가 되게 이른 시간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일찍 자니까 조금 빨리 눈이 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쉬는 날 너무 투표도 하러 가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은데 일단은 뭐하지? 이러다가 침대에서 내려와서 매트부터 폈어요. 딱 잠시만 운동하고 빨리 투표하러 가자 이 생각에. 그래서 정말 노래 두 곡 정도 운동했고 오늘 운동한 이유가 뭐냐 하면 선생님 다이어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더스데이만 먹으면 돼요? 아니면 굶으면 되나요? 운동만 하면 되나요? 거의 질문들이 한 가지만 하면 되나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근데 솔직히 뭘 시작하면 그 하나만 보는 건 맞는데 그 하나만 한다고 해서 잘 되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그쵸? 특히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운동은 당연한 거고 식단 조절 무조건 하셔야 돼요. 또 어떻게 보면 식단 조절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운동하셔야 돼요. 그래서 짝꿍이에요. 운동과 식단 조절은 떨어질래 떨어질 수 없는 환상의 짝꿍. 그래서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 조금 체중 감량을 원한다, 운동 분명히 시작하셔야 되고 분명히 식단 조절 하셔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질문들이 또 다른 질문들이 있었지만 혼자 집에서 하려니 안 돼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혼자 음악도 뭘 틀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스쿼트는 제가 스쿼트 하세요 그럼 제일 쉬워요. 아, 스쿼트 아는데 혼자 하니까 10개밖에 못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운동 영상을 준비했고 그 다음에 스쿼트 거의 하체 부수기. <laughs> 처음에 하체 부수기. 요즘 대세가 지코의 아무 노래잖아요. 그 음악에 맞춰서 정말 하체만 진짜 죽이는 운동. 아무 도구 없이. 그리고 복근 운동 해서 오늘 영상 방금 찍었고요. 운동 영상은 오후쯤, 저녁쯤, 초저녁이나 오후에 업로드 될 거고요.
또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뭐 질문들 있으면 DM을 보내주시면 이렇게 답변을 드릴게요. 다이어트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우리 다이어트 챌린지죠. 어떻게 보면 이리나와 함께하는 오늘 했던 운동 꼭 하시고 식단 조절. 자, 오늘 쉬는 날이라고 술 드시거나 오늘은 괜찮아 하고 드시지 마세요. 주말에 또 먹을 거잖아. 그쵸? 그리고 저는 2주간은 금주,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 뭐 면 종류, 금식 그것만 지켜주시고 일반 밥 드시고 운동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꼭 지키세요. 근데 세 끼를 다 그렇게 건강하게 먹으면 안 돼요. 이번 2주만큼은 뭐 어떤 거? 아침 저녁으로 이리나는 마더스데이 먹을 거고 점심만 맛있게 식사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같은 방법으로 가셔도 되고, 아, 난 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 이러시면은 저녁에만 조금 꼭 마더스데이가 아니더라도 저녁에 조금 가볍게 프레시한 거 드시고 아침 저녁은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이리나의 오늘 또 후기였고요. 영상 또 내일 올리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꼭 투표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